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페 창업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 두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. 첫 번째는 핀터레스트라는 사이트입니다. 이곳에는 집에 대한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디자인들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카페 창업하실 때 어떤 컨셉으로 하면 좋지? 아니면 컨셉은 정했는데 어떻게 디자인하면 좋을까? 어떻게 배치를 하면 좋을까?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. 그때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충분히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이 많습니다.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곳에 가서 카페를 검색하는 게 아니고 만약에 컨셉이 집이다. 그럼 집을 검색하세요. 그럼 이제 집에 대한 그 디자인들, 인테리어가 다양하게 나오니까 그거를 이제 다양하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바로 인기통이라는 네이버 카페입니다. 이곳에는 이제 인테리어 업자분들이 다양하게 모여 계신 곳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반셀프로 진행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업체들, 네이버 검색에서 전기, 이렇게 목공 아니면 인스타그램 검색해서 이렇게도 연락을 취했지만 그 카페에는 모든 분들이 다 모여 있어서 제가 원하는 거, 이번에 바 테이블을 제작하려고 한다, 아니면 CCTV를 설치하려고 한다, 아니면 수도 설비를 작업하려고 한다, 그런데 주소가 어디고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니까 가능하신 분 계신가요? 기술자분 하면은 쪽지가 엄청 옵니다. 이제 그곳에 말 그대로 일하시는 그 기술자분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이력 같은 거 아니면 회사 소개 이런 것들과 함께, 그리고 또 견적도 보내주시고요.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또 한 번에 많은 분들과 접촉을 할 수 있다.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저도 그곳에서 바테이블 제작, 그리고 전기도 했고 수도도 했고 에어컨 설치도 했고 CCTV 설치도 했고 철거도 했고요. 웬만한 거 다 했습니다. 단 일반 인테리어 업체도 마찬가지겠지만 그곳에서도 굉장히 잘 알아보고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. 많이 비교해 보시고 많이 알아보시고, 그래야 또 손해보거나 또 준비하신 데 차질이 없겠죠. 네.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저처럼 처음 하거나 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해서 알려드리니까요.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